여기는 부처님 공부하는 곳이라던데요. 황온수는 가정생활로 인하여 마음이 괴로웠다. 원기 20년 1935년 여름 어린 아들을 데리고 금강산으로 여행을 떠났다. 금강산 구경을 하고 원산 바닷가에 갔다가 아들이 다시 금강산을 가자고 보채어서 금강산 장안사 영원함에 머물게 되었다. 우연찮게 개성에 사는 불법연구회 회원 이철윤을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 황온수는 이철윤 씨의 세상일이란 전생의 인연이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시오라는 다정한 말씨에 끌리었다. 더불어 아들을 자신의 자녀처럼 보살피는 철윤 씨의 따스한 보살행에 감동되었다. 황온수는 32세에 이철윤의 소개로 도남동 회관 경성지부를 찾게 되었다. 당시 이완철 교무와 이동진화 교무가 계시었다. 몇 달 뒤인 그녀의 나이 33세 때 초록이 피어나는 4월경 앵두나무골 도남동 회관에 소태산 대종사가 오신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도남동 회관과 황온순의 집인 이화장은 낙산을 사이에 두고 있었다. 도남동 회관 앞에는 앵두나무가 새순을 반짝이고 있었고 자두나무도 질세라 푸르름을 드리우고 있었다. 황온수는 도남동 회관 응접실로 들어갔다. 옥색 치마 저고리를 곱게 입고 계신 동진화 교무가 반갑게 맞이하였다. 옆에 있는 완철 교무가 무명바지 저고리를 입고 계신 마치 시골 정치인처럼 보이는 분에게 인사를 올리라고 청하였다. 그러나 황온수는 묵묵부답으로 앉아 있었다. 인사 올리세요. 완철 교무는 거듭 거들었다. 그러자 황온수는 인사를 드리기 위해 눈을 들었다. 와, 안광이 부셔 눈을 들 수가 없구나. 겁이 나는걸. 황온수는 소태산의 위풍에 완전히 압도되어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앉게 되었다.
당신 같은 신여성이 어찌 나 같은 촌사람을 보러 왔소? 소태산 대종사의 첫 말씀이었다. 천륜씨의 소개로 왔습니다. 선생님께서 도가 높으시다 하여 도를 듣고자 왔습니다. 천륜이 소개로 왔다니 더 반갑소. 여기는 부처님 공부하는 곳이라던데요. 그렇지라우. 내가 세상 학문은 모르나 부처 되는 법은 아니까 어디 부처가 한번 되어 보겠소? 전라도 사투리를 쓰시는구나. 뭐 촌사람이 알면은 얼마나 알겠어? 황온수는 약간 무시하는 마음이 생겼고 방자해졌다. 어떻게 부처 되는 공부를 합니까? 당돌한 듯한 질문에도 소태산은 빙그레 웃으시며 말문을 여시었다. 내가 가르쳐 주지요. 그러시면서 벽에 걸린 시계를 가리키시며 말을 이어갔다. 이 시계가 어디로 돕니까? 오른쪽으로 돌지요. 몇 번 돌면 하루가 됩니까? 24번입니다. 며칠 동안 돌아야 한 달이지요? 30일 돌면 한 달입니다. 몇 달 돌면 1년이지요? 12달 되면 1년입니다. 황온수는 너무 쉬운 것을 물으시니까 어이가 없었고 잠시 위축되었던 어깨가 펴지면서 말씨도 약간 거칠어졌다. 그리고 못마땅하기까지 했다. 왜 이렇게 어린아이도 다 알 수 있는 것을 물으실까? 다시 소태산 대종사께서 물으셨다. 사람이 얼마를 살아야 많이 사는 것입니까? 70살을 살면 많이 살았다 하겠지요. 오래 살고 싶지요. 죽어서 또다시 태어나는 생사의 도를 아시는지 모르겠소. 몇십 년 후에 죽어서 또 나서 어떻게 되는지 가르쳐 주리다. 부처 되는 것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니 완철 교무만 만나보면 차차 알게 될 것이요. 황온수는 부처 되는 법까지 가르쳐 준다는 말씀이 마음 가운데 크게 부딪혀 왔다. 오늘부터 법명을 정신행이라 합시다. 오랫동안 기독교 신앙을 해왔으니 맑을 정, 믿을 신, 실행할 행, 즉 맑은 믿음을 행하는 신앙인이 되기 바라오. 저는 예수교인이며 예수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선생님을 따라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더욱 좋지요. 안 믿던 사람을 가르치는 것보다 믿던 사람을 가르치는 게 더욱 쉽지요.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 부처 되는 길을 가르쳐 주리다. 부처님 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사사불공 처처불상이요.
맑은 믿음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부터 완철 교무에게 금강경을 배우시오. 그러면 알게 될 것입니다. 황온수는 확신에 찬 소태산의 말씀에 그저 따를 뿐이었다. 황온수는 정신행이란 법명을 받은 이후 매일 새벽 4시면 일어나 이화장 본인 집에서 낙산을 넘어 도남동 회관에 도착하여 1시간씩 금강경을 배우기 시작하였다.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확실히 아셔야 합니다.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이 뜻을 알면 정신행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완철교무의 자상한 가르침에 하나둘 진리의 모습이 보이는 듯 했다. 정신행의 마음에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진리에 대한 열기가 일기 시작하였다. 꽃발 신심이 이런 것인가? 무엇이든지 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으면서도 일체의 티를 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나왔다. 이런 마음이 맑은 믿음이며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바로 정신행이구나. 황정신행은 너무도 좋고 황홀했다. 뜰 앞의 앵두나무도 자두나무도 더욱 푸르러 보였다. 정신행은 불법연구회에 입교하기 전 자신의 집인 이화장에서 뒷산 낙산으로 산책을 나가곤 했다. 그때 독경 소리가 들리곤 했다. 정신행이 아침 일찍 낙산 등성이를 넘어 도남동 회관에 다니며 금강경을 공부하면서 그때의 소리가 이곳에서 독경하는 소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앵두나무골 도남동 회관은 이화장에서 등성이 하나만 넘으면 나오는 곳이었다. 황정신행은 이곳에서 아침 좌선하고 독경하며 금강경을 공부할 때마다 그 인연이 새록새록 새로워졌다.